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서울 평화시장 앞 스물두 살 청년 전태일이 불길 속에서 외쳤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그 외침은 어린 소녀들이 하루 열네 시간씩 재봉틀 앞에 묶여 살아가는 현실을 대신한 절규였습니다. 그날 이후 대한민국은 더 이상 노동 현실을 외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마지막 외침을 다시 기억합니다. 노동자가 인간답게 살아야 한다는 진리를 잊지 않겠다고. 지금 전태일이 남긴 불꽃 같은 이야기를 되돌아봅니다. 천구백칠십 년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던 고속 성장기에 있었습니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성과를 내며 수출은 급증했고 서울 곳곳에 고층 건물이 세워졌습니다. 거리마다 잘 살아보세라는 구호가 울려 퍼지며 모두가 풍요로운 미래를 꿈꿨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성장의 그림자에는 가혹한 현실이 있었습니다. 국가 목표는 수출 증대와 외화 획득이었고 노동자의 삶은 뒷전으로 밀려났습니다. 경제기획원 관계자들의 회고에 따르면 노동 조건은 나중 문제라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농촌의 가난한 십 대 소녀들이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몰려왔습니다. 서울에 가면 돈을 벌 수 있다는 희망 하나로 부모의 손을 잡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기다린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눈부신 수출 성장의 이면에서 값싼 노동력이 기적의 또 다른 이름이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진짜 이야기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서울 종로구 청계천 인근, 당시 한국 최대 의류 도매상가였던 평화시장. 일 층은 화려한 옷과 손님들로 붐볐지만 진짜 현실은 이 층과 삼 층 다락방에 있었습니다. 천장이 일 점 오 미터 남짓한 다락방, 허리를 펼 수 없어 하루 종일 구부정한 채 일해야 했습니다. 세 평 남짓한 공간에 이십에서 삼십 명이 앉아 재봉틀을 돌렸습니다. 여름이면 찜통 같아 땀이 흘러내렸고 겨울이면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환기가 되지 않아 솜털과 먼지가 날렸고 기관지병에 시달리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화장실은 층마다 하나뿐이라 줄을 서야 했고 물조차 부족했습니다. 재봉틀은 빽빽하게 오십에서 육십 대가 들어섰고 돌아가는 소리는 멈출 줄 몰랐습니다. 숨이 막히는 열악한 공간에서 하루하루 건강이 무너져갔습니다. 누구도 이들을 보호하지 않았고 법은 책 속에만 존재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작업장이 아니라 십 대 소녀들의 청춘이 사라지는 지옥이었습니다. 평화시장의 어둠은 곧 한국 산업화의 이면을 상징했습니다.
평화시장의 하루는 오전 일곱 시에 시작되어 밤 아홉 시, 열 시가 되어서야 끝났습니다. 하루 열네 시간 노동, 주말과 휴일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를 지킨 이들은 대부분 열세 살에서 열일곱 살 사이의 어린 소녀들이었습니다. 당시 미싱사였던 한 소녀는 아침이면 손목이 아파 젓가락조차 들 수 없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온몸이 아파도 집에 돈을 보내야 했기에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숙련공의 월급은 만 오천 원, 초보자는 육천 원에 불과했습니다. 쌀 한 가마가 삼천 원이던 시절 한 달 벌어야 겨우 두 가마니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실수했다, 지각했다, 말대꾸했다는 이유로 벌금이 깎였습니다. 임금은 늘 부족했고 기숙사비와 식비를 제하면 손에 쥐는 돈은 거의 없었습니다. 어린 소녀들의 웃음소리는 재봉틀 소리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청춘은 바늘과 실 사이에서 소모품처럼 쓰러져 갔습니다. 누군가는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기계 같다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그 절망은 결국 한 청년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봄 평화시장 다락방에서 일하던 열다섯 살 소녀가 고향의 어머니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어머니, 서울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하루 열다섯 시간씩 일해도 돈은 얼마 안 돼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이나 빠졌어요. 재봉틀 소리가 꿈에서도 들려요. 어머니, 저 집에 가고 싶어요.
편지를 쓰던 그녀는 며칠 후 고열과 영양실조로 쓰러졌습니다. 동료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 기차표를 사주고 결국 고향으로 보내야 했습니다. 서울에서 돈 벌어오겠다던 당찬 다짐은 반년 만에 무너졌습니다. 그 자리에 새로운 소녀가 들어와 똑같은 삶을 시작했습니다. 시골에서 갓 올라온 열여섯 살 아이였습니다. 이렇게 한 명이 떠나면 또 다른 아이가 그 자리를 채우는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평화시장의 다락방은 언제나 가득 차 있었고 빈자리는 곧바로 메워졌습니다. 아무도 이 현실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평화시장의 수많은 재단사들 사이에 특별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전태일, 당시 스물두 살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경북 대구에서 태어나 가난 때문에 초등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못했습니다. 어려운 어린 시절은 그에게 조용한 단념 대신 따뜻한 연민을 심어주었습니다. 동료들이 힘들어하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늘 챙겨주곤 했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말이 그의 입에서 자주 흘러나왔습니다. 태일은 다른 재단사들과 달리 퇴근 후 곧장 술자리를 찾지 않았습니다. 도서관으로 향해 책을 읽고 법전을 펼쳐 근로기준법을 공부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그는 뜻을 같이 하는 이들과 작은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이름은 바보회. 스스로를 부족하다 낮췄지만 실상은 누구보다 용기 있는 모임이었습니다. 스물두 살 청년의 작은 각성이 훗날 거대한 변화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어느 날 전태일은 법전을 읽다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근로기준법 제일 조 하루 여덟 시간, 주 사십팔 시간 근무, 십팔 세 미만은 야간 근로를 시켜서는 안 된다는 조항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화시장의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십 대 소녀들은 밤늦게까지 재봉틀을 돌리고 하루 열네 시간씩 일했습니다. 법은 존재했지만 아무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는 동료들에게 법 조항을 보여주며 말했다고 합니다.
봐요. 우리도 밤에는 일하지 않아도 되고 하루 여덟 시간만 하면 돼요.
동료들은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게 진짜 법에 써 있어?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고용주들은 비웃으며 이렇게 몰아붙였습니다.
법이 밥 먹여주냐? 일이나 해!
노동청에 신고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나중에 보겠다는 말뿐이었습니다. 법과 현실의 괴리는 한 청년의 가슴에 꺼지지 않는 분노를 남겼습니다. 전태일은 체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동료들과 머리를 맞대고 매주 일요일마다 모여 책을 읽고 근로기준법을 공부했습니다. 태일은 법전을 펼쳐 동료들에게 조항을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권리예요.
회원들은 글을 모르는 경우도 많았지만 끝까지 귀 기울였습니다. 전태일은 직접 시장을 돌며 노동 조건을 조사했습니다. 삼십여 개 업체를 기록하고 노동시간 임금 환경을 꼼꼼히 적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법을 지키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가을, 전태일과 동료들은 희망을 품고 노동청을 찾아갔습니다. 백이십육 장의 설문조사 결과와 노동자들의 절실한 호소가 담긴 진정서를 들고 말입니다. 처음 만난 근로감독관은 정중해 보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며칠만 기다려보세요. 검토해 보겠습니다.
전태일은 가슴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정부에서 나서주는구나.
일주일 후 그들은 다시 노동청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기다리고 있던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냉대였습니다. 같은 공무원이 완전히 달라진 태도로 차갑게 말했습니다.
감사는 끝났으니 이제 알아서 하세요. 더 이상 올 필요 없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일부 관리들은 그들을 사회주의 조직이라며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다고 합니다. 근로기준법 준수를 요구하는 것조차 의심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전태일은 이런 냉대를 받고 깊은 좌절을 느꼈고 국가기관조차 노동자의 호소를 외면하는 현실 앞에서 그의 마음은 무너져갔습니다. 노동청을 나오는 발걸음은 무거웠고 동료들의 얼굴에는 실망이 가득했습니다.
법을 지켜달라는 정당한 요구가 의심받는 기막힌 상황. 스물두 살 청년이 믿었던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전태일은 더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는 평화시장 노동조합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고용주들은 결사적으로 반대했고 정부 당국도 외면했습니다. 노동청 관계자들은 뒤에 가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경제 성장이 먼저고 노동 문제는 나중이다.
언론사 문도 두드렸습니다. 동아일보, 조선일보, 경향신문. 하지만 그들은 그런 작은 일로는 기사를 낼 수 없다며 외면했습니다. 동료들조차 그를 만류했습니다.
괜히 나섰다가 우리만 손해보고 일자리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줄 알아야 해.
함께해야 할 사람들에게조차 고립되는 순간 청년의 마음은 깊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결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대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나라도 행동해야 해.
젊은 재단사의 눈빛은 점점 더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전태일은 평화시장 동료들과 근로기준법 준수를 위한 집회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집회를 강제로 해산시켰습니다. 동료들도 대부분 두려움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홀로 남겨진 그는 절망 속에서 마지막 선택을 했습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 평화시장 앞 도로 위에서 기름을 붓고 불을 붙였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화염 속에서 울려 퍼진 그의 외침은 사람들의 가슴을 뒤흔들었습니다. 목격자들은 처음엔 불길만 보였는데 그의 목소리가 들렸다고 증언했습니다. 짧디 짧은 이십이 년의 삶이었지만 그가 남긴 메시지는 길게 메아리쳤습니다. 노동자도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다는 너무도 당연한 진리였습니다. 그날의 불꽃은 꺼졌지만 대한민국 사회를 흔드는 거대한 불씨가 되었습니다. 전태일의 분신 소식은 곧바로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스물두 살 청년이 노동자의 권익을 위해 목숨을 바쳤다는 사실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대학생들이 가장 먼저 반응했습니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학생들이 모여 추도 집회를 열었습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라는 구호가 교정 곳곳에 울려 퍼졌습니다. 당시 대학생들은 같은 또래가 저런 현실에서 산다니 믿을 수 없었다고 회상했습니다. 언론도 뒤늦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동아일보는 평화시장의 실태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세평 다락방의 지옥, 열네 시간 노동의 참상이라는 제목이 시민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종교계도 움직였습니다.
명동성당에서 추도 미사가 열렸고 개신교와 불교계도 함께했습니다. 분노와 슬픔은 곧 사회적 각성으로 번졌습니다. 노동자의 현실을 처음 알게 된 시민들은 깊은 죄책감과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한 청년의 희생이 온 사회를 흔드는 파문이 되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어머니 이소선 여사는 슬픔 속에서 결심했습니다.
내 아들이 못다 한 일을 내가 하겠어요.
글을 모르던 그녀는 쉰 살의 나이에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자들에게 필요한 글을 배우고 아들이 꿈꾸던 노동조합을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어머니, 노동자들이 너무 불쌍해요.
그 울림은 평생 그녀의 가슴을 지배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마침내 평화시장에 노동조합이 결성되었습니다. 청계피복노동조합, 전태일이 바라던 조직이었습니다. 이소선 여사는 초대 지도위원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글을 배운 지 몇 달밖에 안 된 어머니가 노동자의 대변인이 된 것입니다. 그녀는 공장에서 일하는 수많은 노동자들을 찾아다니며 권리를 외쳤습니다.
내 아들이 바란 건 바로 여러분의 삶입니다.
한 어머니의 절절한 투쟁은 한국 노동운동사의 새로운 출발이 되었습니다. 전태일의 죽음은 평화시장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의 정신은 전국 곳곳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원풍모방 여성 노동자들의 농성, 천구백칠십육 년 동일방직 여성 노동자들의 시위, 천구백칠십구 년 와이에이치 무역 여성 노동자들의 투쟁으로 이어졌습니다. 당시 여성 노동자들은 전태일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얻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우리도 당당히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대학생들은 야학을 열어 노동자들에게 글을 가르쳤습니다. 종교인들은 노동상담소를 만들어 도움을 주었고 시민사회도 노동 문제를 공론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동 현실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사회적 의제가 되었습니다. 한 청년의 분신이 전국적인 노동운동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노동운동은 새로운 전기를 맞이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 민주화를 열자 곧이어 노동자 대투쟁이 전국을 휩쓸었습니다. 칠, 팔, 구월 석 달 동안 무려 삼천여 건의 노사 분규가 발생했습니다. 현대중공업, 대우조선, 포항제철 등 대기업 노동자들이 대거 일어섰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라는 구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노동자 대투쟁에 참여했던 이들은 전태일이 힘이 됐다고 회상했습니다. 그의 외침이 우리에게 자신감을 줬다. 이제는 우리가 목소리를 낼 차례였다.
임금 인상, 근로조건 개선, 노동조합 결성이 물결처럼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전태일이 꿈꾸던 세상이 조금씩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노동자들이 떳떳하게 권리를 주장하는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의 함성은 전태일 정신의 결실이었습니다. 그의 불꽃은 꺼지지 않고 또 다른 불길로 타올랐습니다. 세월이 흘러 현재의 평화시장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었습니다. 세평 다락방은 사라지고 넓고 밝은 작업장이 들어섰고 근로기준법에 따라 하루 여덟 시간 근무가 정착되었습니다. 작업 환경은 크게 개선되었고 건강을 위협하던 먼지와 소음은 줄었습니다. 평화시장 오 층에는 전태일 기념관이 들어섰습니다. 그가 일했던 자리에서 그의 삶과 뜻을 기리고 있습니다. 평화시장 상인들은 옛날 이야기를 들으면 믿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그런 환경에서 어떻게 버텼을까라는 회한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평화시장은 단순한 상가가 아니라 한국 노동운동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스물두 살 청년의 꿈이 살아 숨쉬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오늘의 칠십, 팔십 대는 전태일 시대를 직접 살아낸 세대입니다. 그들에게 전태일은 단순한 인물이 아니라 시대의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 이십, 삼십 대였던 이들은 그의 죽음을 듣고 나도 똑같은 환경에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한 대학생은 추도 집회에 참석하며 편히 공부하는 게 미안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신문에서 평화시장 참상을 읽고 눈물을 흘린 시민들도 있었습니다. 내가 입는 옷이 어린 소녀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너무 아팠다는 증언도 남아있습니다. 전태일은 그 세대에게 노동의 존엄성을 처음 각인시킨 이름이었습니다. 시민들은 그의 외침을 통해 이건 잘못된 것이다라는 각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이후 세대를 움직이는 사회적 힘이 되었습니다. 노동의 존엄, 인간의 권리, 그 모든 것을 일깨워준 불꽃 같은 청년 전태일. 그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살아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 스물두 살 청년 전태일이 외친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이 한마디는 대한민국을 바꾸었습니다. 최저임금도 없이 혹사당하던 노동자들, 그들을 위해 몸을 불사른 청년의 외침은 오늘의 권리를 만들었습니다. 주 오 일 근무, 여덟 시간 노동, 최저임금, 산업안전. 우리가 당연히 누리는 제도 속에는 그의 꿈이 녹아 있습니다. 짧은 생이었지만 그의 정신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합니다. 노동자는 인간답게 살아야 한다는 진리를 온 사회에 새긴 사람. 그 이름은 지금도 불꽃처럼 빛납니다.
여러분은 천구백칠십 년대의 현실을 어떻게 기억하시나요? 오늘 우리는 한 청년의 불꽃을 다시 기억했습니다. 그의 희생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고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이 사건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